강! 강! 어제 쉬면서 오랜만에 마블 영화 봤잖아. 어벤져스. 아이언맨 1부터 해가지고 마비노기 딸깍 하면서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더라 또. 뽕이 막 차오르는 거야. 어? 방금. 아, 이거. 오! 5단계. Are you here? Are you here? 좀 이따가 해봅시다. 오브 없고요. 온도가 막 썩 그렇게 낮진 않은데? 어? 발자국 있다. Nice. Nice. 바로 헌팅 보면 되겠죠? 진 확인. 어? 딱 걸렸어. 몽둥이 갑자기 드는 거 봤다. 오, 할아버지로 변하고. 되게 잘 보여주네. 오, 육포가 되면서. Good.
어? 뭐 떨어뜨려 그래. 오! 여긴가 본데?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없나 본데. 어이, 깜짝. 야, 잠깐만, 너무 빨리 아닌데? 얘가 한 건데? 약간 타이밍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빨랐어. <laughs> 이건 메어라기에 너무 빨랐어. 메어 있지도 않고요. EMF 체크하면. 뭔가 이 녀석이 내리려고 하는 걸 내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겹친 느낌. 이거는 그냥 딱 해보면 알아. 해보면 그게 느껴진다? 아, 이건 내가 얘랑 그냥 겹친 거야. <laughs> 이제 뉴비는 메어 없는데? 하고 멘붕. 그랬. 근데 너무 빨라서 뉴비들도 원래 이렇게 빠른가? 싶을 것 같긴 해. 일단 쉐이드는 제외하자. 이러면 다음에 메어 필살기는 못 맞춤. 그치? 아, 이거는 메어가 맞나 보다 하고 또 배워 그러면. <laughs> 스느람인가? 아, 설마. 재미없어. 아, 진짜 재미없어! 오씨! 이거 넘어가자. 얘 또 보여주네, 그래도? 생각보다 좀 빨리? 보여주네, 그래도. 그래도 시간 많이 잡아먹을 뻔한 거 생각보다 빨리 이 친구가 보여줘서 빠르게 눈치챘어. 어? 아, 설마. <laughs> 에이, 설마 하고 이제 바로 카메라를 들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보여준 도트에 살짝 놀람. 그래도 한편으로는 아, 진짜 다행이다 이러고 이제 마음의 안도감을 가지며 나가다가 이벤트 당해서 살짝 놀랐음. Oh shit, holy shit. 여기잖아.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저 틈 5분인 줄? 5분은 없고요. 설마 또 고려라고? 말도 안 되는데. 어? 어, 도트다. 도트 지나갔어. 좀 애매하네.
Holy shit. 오늘 유령들 썩 꺼지라는데 빨리? 아, 이거 오래 하고 싶었는데 오래 하지도 못하겠네. 이거 어떡하나 이거. 야, 그니까 야, 오늘따라 진짜 노잼 유령들이 노잼 행동을 안 한다? 얘네들 진짜 다 노잼들이잖아. 그니까 왜 여기 와서 <laughs> 너 요새 마비노기 하더라? 아, 변했어? <laughs> 약간 이러면서. 응, 아니야. 그 전부터 변했어. 1층 퓨즈 좋고요. 일단 쭉 돌아봅시다. 없고. 아까 그 현관 그쪽인가 본데? 온도가? 거기가 제일 낮아. 10도, 11도 이래서. 여기. 여기 많이 내려갔네요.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아, 진짜 하나는 주고 시작해야지, 인간적으로. Dot writing. <laughs> 진짜 제일 재미없는 증거임. Dot writing. <laughs> 설마. 너무 안 준다? 헉. Writing 해버렸어. 자, 일단 shade 체크 좀 합시다. 자, 말 같지도 않게 뭐 여기 저쪽 현관 앞에서 손을 뻗어서 이거를 뭐 껐다니 마느니 뭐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야, 이씨. 너 제외. Shade 제외. 헌팅을 못 가, 그냥? 어? 5단계. 아! 뭔가 spirit 냄새나. I wish for sanity. I wish for sunrise. 어! 마일링 같은데? 마일링이네, 마일링. 마일링, 마일링. 어이, 깜짝이야! 내 앞에 나. 발소리가 저기 계단 앞에까지, 현관문 앞에까지 계속 들려야 되거든요? 거기서 안 들리네요.
아하하하. 마일리. 양심적으로 탱그로도 한 판 할게요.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좀 노잼 유령만 나오는데 뭔가 그 노잼 유령들이 다 재밌게 나왔어. <laughs> 다 재밌게 나옴. 그러니까 얘네들이 노잼 유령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어쨌든 증거를 안 줘서잖아. 그러니까 증거를 안 줘준다기보다는 그 필살기를 안 보여주니까 우리가 노잼이라고 하는 건데 그 필살기들을 다 너무 잘 보여줘가지고 증거도 그렇고 나름 재밌었다. 방송 없는 줄 알고 방심했다가 뭐야 방금 뭔 소리야? 우르르 쏟? 어머머 어머머머 미쳤나봐. 어머머머머머머 이게 뭐예요? 이게 뭘 쏟은 거야? 야 이거는 야 이거 설마 폴터야? 야 이거 폴터야? 한번 찍고 나가보자. 이거 소리가 거의 우르르 와르륵이었거든? 아 진짜예요? 소리 들었죠 님들도? 바락 하는 거. 와 진짠가 봐. 야 사용 능력 1! <laughs> 와 근데 나는 여기서 제일 소름 돋는 게 그거야. EMF를 딱 켰을 때 막 EMF가 막 미친듯이 난리가 쳐져 있는, 난 저런 상황들이 되게 무서워.